나마스테, 빠우사 한님입니다. 오늘도 있는 그대로의 경험, 몸의 움직임과 감각, 또 떠오르는 생각까지 어떤 것을 막거나 바꾸지 않고요. 깨어서 경험하는 시간을 안내 드려볼게요. 몸의 움직임과 이 생생함이 저절로 펼쳐지는 이 순간을 마음 편안하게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자리에 누워서 시작을 해볼 거고요. 매트에 넓게 몸을 눕혀놓고 두 발바닥끼리 모아서 나비 자세, 엉덩이랑 날개뼈, 어깨 등도 편안하게 펼쳐주시고 엉덩이랑 등으로 숨을 비웁니다. 이번에는 양팔 머리 위로 만세, 어깨랑 팔꿈치를 편안한 위치로 내려놓을게요. 가슴 안쪽으로 숨을 채우고 등이랑 어깨로 비워내고 두 팔 아래로 내려놓고 무릎도 모아주세요. 좋습니다. 오른발을 닭싸움하듯이 왼다리 위에 올려줄게요. 그리고 발목도 살짝 당겨주시고요. 자, 이제 두 다리를 몸쪽으로 당겨서 다리 사이로 오른팔을 쏙 집어넣고 허벅지 뒤에 양손 깍지 껴요. 가능하시다면 왼다리는 각도를 살짝 올려서 발가락이 무릎 위로 보이도록 맞춰주고 마시고 내쉴 때 몸쪽으로 두 다리를 당기면서 넓어지는 아래 허리랑 엉덩이, 허벅지 바깥쪽도 조금씩 이완해 볼게요. 양쪽 엉덩이 가득 숨 채우고 내쉴 때 어깨랑 등의 긴장도 풀어보세요. 당기려고 애쓰면 어깨나 엉덩이에 긴장이 들어가고 당기면서 동시에 이완하고 공간을 만들어요.
손을 풀어내고 양쪽 발바닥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그리고 무릎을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흔들흔들. 제자리에 돌아와서 반대로 왼발 오른다리 위에 올려놓고 두 다리를 가슴 쪽으로, 그리고 왼팔 다리 사이로 쏙 집어넣어서 허벅지 뒤에 깍지 낍니다. 자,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쉴 때에 몸쪽으로 두 다리를 당겨오면서 양쪽 엉덩이의 긴장을 풀어보세요. 몸에 숨을 채우면서 공간을 느껴보고 비워내면서 그 공간으로 이완해요. 어깨랑 등 긴장을 알아차려보고 손을 풀어내면서 다리 제자리로 발바닥 바닥에 무릎 오른쪽 왼쪽으로 흔들흔들. 양팔 옆으로 나란히 벌려놓고요. 두 무릎 가슴으로 당길게요. 그리고 마시고 내쉴 때 무릎 오른쪽으로 기울이면서 고개도 반대로 멀리, 몸의 옆면이 사선 길어지면서 옆구리 사이사이의 공간도 느껴집니다. 양쪽 어깨랑 등도 한 번 더 넓게 펼쳐볼게요. 마시면서 무릎을 중앙으로, 내쉴 때 반대로. 마시면서 중앙으로, 내쉬면서 반대 한 번 더. 마시고 돌아왔다가 반대. 가능하면 무릎을 겨드랑이 쪽으로 쏙 당겨 올려주세요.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오늘은 브릿지 자세를 같이 해볼 건데요. 다리 사이를 골반 너비로 벌려서 발 뒤꿈치 엉덩이 가깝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발바닥 넓게 펼쳐놓고 양쪽 손도 엉덩이 옆으로 내려놓을게요. 그리고 날개뼈 안쪽 등을 살짝 가슴을 들어서 어깨를 안으로 쏙쏙 조금 모아놓고 바닥 받쳐줄 준비도 해줍니다. 자, 마시면서 발 뒤꿈치부터 바닥을 밀고 사타구니 안쪽 접히는 부분을 활짝 펴내는 느낌으로 골반 천장 밀어 올립니다. 자, 충분히 안 올라오면 허리 아래에 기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그럴수록 양쪽 어깨 그리고 밑등, 발 뒤꿈치에서 바닥을 길게 밀어가면서 골반 천장 방향으로 허벅지 앞부분 팽팽해져요. 자, 등에서부터 다시 바닥으로 굴려 내려올게요. 엉덩이 넓게 펼쳐놓고 좋습니다. 한 호흡 고르고 다시 한번 마시는 숨에 다리 사이는 너무 좁지 않게 조금 골반 너비보다 넓어도 괜찮아요. 자, 힘이 부족할 때에는 살짝 넓게 가시고요. 다시 한번 어깨랑 윗등도 준비해놓고 골반을 하늘로 뻗어가면서 명치가 턱이랑 가까워지도록, 그렇죠. 위로 골반 뻗어갈 때 가슴 앞면도 넓어지면서 턱 쪽으로 가까워져요. 여기서 여유 되시면 한 번 더 어깨 한쪽씩 들어서 쏙쏙 날개뼈를 모아놓고 팔뚝으로 단단하게 바닥 밀어요. 호흡 3번, 셋, 둘, 그렇죠. 허벅지 화끈화끈해요. 하나, 등 바닥으로 천천히 굴리면서 내려옵니다. 그렇죠. 골반 바닥으로 묵직하게 한번 가라앉혔다가 좋아요. 두 무릎을 다시 한번 가슴으로 안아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고 얼굴 무릎 가깝게 제자리로 마시고 내쉬면서 한 번 더 제자리. 두 손을 풀고 발바닥 제자리로 내려놔 주세요. 자, 오른쪽 왼쪽으로 한 번 더 흔들어 줄게요. 자, 좋습니다. 자, 오른 다리를 무릎 가슴으로 당겨서 양손 깍지 끼고 왼다리는 길게 아래로 뻗어 놓을게요. 자, 마시고 내쉴 때 무릎 가슴 쪽으로 지그시 끌어올리고 오른팔을 풀어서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손바닥 하늘로 향하도록 보여주시고요. 왼쪽 손으로 무릎 바깥쪽 감싸서 마시고 내쉴 때 엉덩이를 들고 허벅지 무릎을 멀리 반대로 밀어주세요. 그렇죠. 골반에서 아래 허리가 길어지면서 가능한 곳까지 무릎을 터치, 고개는 반대 손 쪽으로, 어깨 쇄골도 활짝 열어냅니다. 옆구리 사이사이로 숨을 채우고 한 호흡 비우고 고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무릎도 제자리, 다리 길게 뻗어내고 자, 왼발 무릎 당겨옵니다. 양손 깍지 껴서 가슴 쪽으로 한번 가깝게 당겨오고 왼팔 바닥으로 오른손 무릎 바깥쪽 감싸서 트위스트, 엉덩이 들어 골반을 멀리 보내줍니다. 자, 내쉴 때마다 왼쪽 어깨랑 가슴도 한 번 더 바닥으로 툭 내려놔보고 자, 옆구리 사이사이 숨을 통해서 늘렸다가 비워낼게요. 무릎 제자리로 돌아와서 다리를 길게 뻗어주세요. 자, 매트 너비로 다리 벌려놓고 오른발을 들어서 다리 뻗은 채로 왼다리 위에 툭 걸쳐줄게요. 자, 요 골반이랑 엉덩이 불편하면 들썩여서 펼쳐주시고요. 자, 양손 깍지 껴서 머리 뒤로 받칠게요.
그리고 상체를 들썩들썩해서 머리를 가능한 만큼 왼쪽으로 왼쪽으로 기울여요. 그렇죠. 옆구리 오른쪽이 길어지도록 만들어줄 거고, 접근 충분히 하시고 나면 머리랑 등의 무게도 바닥으로 넓게 펼쳐서 길어지는 오른쪽 옆 라인 은근하게 자극이 들어옵니다. 머리에도 무게를 내려놓고 몸통 제자리로 중앙 돌아올게요. 다리 풀어내서 반대로 이번에 왼다리를 오른다리 위에 걸쳐주고요. 몸통 꼼지락꼼지락 옆구리를 길게 정수리까지 몸의 옆면을 늘려주세요. 걸치고 있는 두 다리에도 긴장을 풀고 양쪽 골반, 엉덩이, 등, 어깨, 머리까지 바닥으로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숨을 통해서 몸 구석구석에 공간을 만들고 네, 좋아요. 몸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두 다리를 풀어주면서 모아내고 양손도 풀어서 팔꿈치로 바닥을 누를 준비를 해주세요. 양손은 가볍게 주먹 쥐어서 천장 방향으로 세워져 있어요. 가슴을 들어 올려볼 건데 위로 드는 게 아니라 윗가슴을 내 얼굴 방향으로 드는 느낌이에요. 자, 팔꿈치로 바닥을 밀고 명치 윗가슴을 얼굴 위로 멀리 들어 올리면서 여유가 되시면 머리 한번 들고 정수리를 바닥에 내려놔 볼게요. 정수리에 무게가 실려 있기보다 이 엉덩이 쪽으로 누르는 힘이 있고 가슴은 가볍게 떼워져 있어요. 발등도 한번 넓게 발목 늘려서 발끝을 길게 뻗고 등으로 숨을 채우고 한 호흡을 비우고 팔꿈치로 바닥 살짝 누르면서 뒤통수 굴려 내려올게요. 좋아요. 이 자세도 쉽지 않은 자세예요. 자, 이제 두 무릎을 접어서 세우고 발 뒤꿈치를 엉덩이 가깝게 발바닥 활짝 펼쳐줍니다. 자, 양손 엉덩이 옆으로 내려서 다시 한번 브릿지 자세 접근할 거예요. 마실 때 골반 천장 방향으로 밀어가면서 자, 다 올라오기 전에 양쪽 날개뼈를 안으로 쏙쏙 어깨 한 번 더 바닥 받치도록 기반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힘을 발 뒤꿈치 어깨 밀어가면서 골반 천장 방향. 자, 여기에서 괜찮으신 분들은 골반 살짝 낮춰서 어깨 걸음으로 아래로 아래로 내려올 거고요. 상체 내려와요. 양손으로 발목을 잡을게요. 자, 발목 잡은 손에서 다리 당기고 활시위처럼 한 번 더 발 뒤꿈치 멀리 바닥 눌러가면서 어깨 가슴 열고 둘. 그렇죠. 발바닥 안쪽까지 뜨지 않게 넓게 바닥 눌러내요. 발 뒤꿈치 누르고 하나. 아, 좋아요. 등에서부터 손 풀어 내려올게요. 좋습니다. 허벅지가 빵빵하게 화끈화끈하죠. 자, 허리 내려놓고 잠깐 호흡 골라요. 심장 두근거림이나 들어오고 나가는 숨, 허벅지나 어깨 느낌까지. 두 무릎을 가슴으로 안아주고 양손 깍지 껴서 머리 뒤에 받칠게요. 팔꿈치를 활짝 벌려놨다가 마시고 내쉴 때 팔꿈치 모으면서 뒷목까지 길게 한번 늘려주세요. 제자리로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쉴 때 동그랗게 아래 허리를 반대로 늘려줘요. 오목해졌던 허리를 길게 늘려내고 자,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발 내려놓고 손 풀고 이번엔 두 다리를 매트보다 조금 더 넓게 아래로 뻗어주시고요. 자, 양팔을 머리 위로 만세. 자, 오른팔 천장으로 들어서 몸통을 들어볼 거예요. 자, 오른발로도 바닥을 밀어서 몸통을 들고 반대쪽 바닥으로 가슴을 넓게, 여유 되시면 오른쪽 뺨 바닥에 내려놓고 마실 때 제자리로 오른팔 당겨오고 반대, 왼팔 천장으로 들어서 반대쪽 바닥 멀리 가슴을 보내요. 골반이, 그렇죠. 골반이 뒤집어지고 가슴 닿으면 얼굴 편한 쪽. 여유 되시면 왼쪽 뺨을 대서 조금 더 트위스트 만들어 주셔도 좋고요. 길어진 아래 허리에도 숨 채우고 한 호흡 비우고. 자, 마시면서 한 번 더 올라올게요. 제자리 만세. 자, 발은 따라가지 않고 바닥을 지지해서 방향만 틀어주세요. 자, 오른팔 들어서, 그렇죠. 발은 그 위치에서 발끝 터치, 허벅지 타고 골반 옆구리 손끝까지 길어지면 머리 편한 쪽으로 내려놔요. 자, 마시면서 제자리로, 내쉬면서 반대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그대로 팔 편안한 곳에 펼쳐두고 날개뼈 사이랑 엉덩이, 발뒤꿈치, 겨드랑이, 손등까지 완전히 펼쳐서 내려놓고 사바아사나 마무리합니다. 눈을 감으면서 눈썹 사이랑 어금니에 긴장을 풀고 눈동자도 편안하게 놓아둘게요.
오늘 어떤 많은 움직임은 아니었지만 강하게 뻗어가고 또 밀어내는 힘을 함께 쓰면서 브릿지 자세로 접근을 해봤고요. 중간중간 측면을 늘려서 가동 범위도 늘어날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그 많은 움직임들이 모두 지나가고 다시 지금의 몸, 지금의 움직임, 지금의 호흡, 그 속에서 완전하게 휴식합니다. 3분 정도 누워서 휴식하실 수 있도록 음악을 준비해 두었으니까요. 내 호흡으로 정리하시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나마스테.